그 각 모드에 대한 변화가 뚜렷해요. 컴포트 모드에서는 컴포트 모드에 대한 거, 에코 모드는 에코, 그리고 늙은 코는 늙은 코만의 그런 좀 모드에 대한 변화가 좀 뚜렷하다고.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 벤츠 S클래스. 근데 뭐 S클래스 많이 갖고 왔잖아. 뭐, 뭐 도대체 오늘 뭐가 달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가지고 온 벤츠 S클래스는 두 대를 함께 비교해 볼까 합니다. 우측에 있는 차량은 제가 어머님께, 부모님께 선물해드린 벤츠 에스 오팔공 포매틱 뒤에 리어 엑셀 옵션이 들어간 이억 이천삼백만 원짜리. 이 왼쪽에 있는 마이바흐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벤츠 시승차, 우리 국내에는 이제 딱 한 대밖에 없는 바로 기본 가격이 이억 팔천에 이천만 원짜리 투톤 컬러 옵션이 들어가 무려 삼억 원짜리 벤츠 S클래스입니다. 이 두 대 가격 차이가 무려 팔천만 원이거든요. 팔천만 원이면 얘 한 대 더 사고 E클래스 하나 더 살 수 있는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생각보다 세죠? 어떤 부분이 다른지 한번 여러분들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면부의 디자인은 어떤가요? 딱 느낌 자체가 그냥 길이 조금 더 더 늘려놓고 엠블럼 바꿔놓고 뭐가 다르냐 그런 소리 하는 사람 누가 있는 줄 알아요? 바로 접니다. 이런 거를 마이바흐가 이거 수치다, 이거 팔리겠느냐 했는데 엄청 팔렸죠. 이 디자인도 조금 다른 부분이 있지만 좀 느낌 확 다르지 않아요? 압도적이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에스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로 가로 형태의 약간 좀 크롬 무늬가 좀 눈에 들어온다면, 마이바흐는 빗살 무늬처럼 크롬 라인이 많이 들어간 세로형 그릴이 좀 들어가 있고요. 조금 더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센서가 들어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이제 크롬 무늬도 이 안에 입혔고요. 하단에 프론트 범퍼의 디자인도 확실히 다르죠. 에스 오팔공이 플래그십 세단이지만 조금 더 더 스포티한 느낌을 좀 강조를 한 부분이 있어요. 이번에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조금 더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다면 마이바흐는 클래식하고 모던하면서도 중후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죠. 저처럼. 그렇지 않아요? 에이엠지 모델을 비교했을 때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본넷이 디자인이 다르다. 에이엠지 같은 경우에 그 형님들의 어깨처럼 이렇게 두 줄 이렇게 우락부락한 게 나오거든요. 마이바흐 역시도 중앙에, 중앙을 가로지르는 크롬 라인, 요게 좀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어서 운전석에 앉았을 때 에스 오팔공과 마이바흐의 차이를 확 느낄 수 있게 하는 거죠. 이런 느낌을 어떤 차를 딱 타면 느끼는 줄 알아요? 포르쉐. 포르쉐를 딱 운전석에 앉으면은 그 좌우 헤드램프가 개구리 눈처럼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운전석에 앉았을 때 그 부분이 눈에 딱 들어와요. 아, 내가 지금 포르쉐 타고 있구나 라는 거를 몸으로 느낀단 말이에요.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중간에 있는 본넷 라인이에요. 요거 생각보다 차이 큽니다. 여기는 지금 안 튀어나오고 이렇게 타원형처럼 이렇게 동그란데요. 얘는 요렇게 들어갈 때 이 중간이 볼록하고 튀어나와 있어요. 이런 부분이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엔진 스펙은 마이바흐나 일반 에스 오팔공이랑 동일해요.
제로백도 똑같아요. 연비도 얘가 공식 연비가 영 점 이 정도 더 안 좋습니다. 얘가 공차 중량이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더 무거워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차 중량이 무거워진 만큼 연비는 영 점 이 정도가 떨어집니다. 얘가 복합 연비가 구 점 오인가 그러고 얘가 구 점 삼이에요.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우리 어머니가 타고 다니면서 이 차를 느끼고 연비에 대한 이야기 했을 때 어, 정말 안 좋다, 안 좋아, 이거 안 좋지 않아요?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좀 뭔가 반전 매력이 있을 줄 알았지만 진짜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별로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도심에서 타고 다녔을 때 한 사, 오 정도의 연비를 보여주고요. 고속으로 올라가면, 그러니까 cruising 주행이죠. 그런 정도 올라가면 그래도 한 팔, 구 이상은 나옵니다. 이전에 S클래스보다는 확실하게 좋아졌어요. 이번 S클래스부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전기 모터가 들어가가지고 저속에서나 이런 주행면에서 조금 더 더 연비의 효율성을 올려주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확실히 연비 부분에서는 조금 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역시도 똑같은 엔진과 똑같은 스펙이기 때문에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좀 놀라웠던 부분이 연비는 안 좋아졌는데 제로백도 전 좀 줄어들 걸로 알았거든요. 제로백도 똑같아요. 정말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이 여러분들 곁을 찾아왔습니다. 이거 만드는 데까지 무려 팔 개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 오랜 시간이 걸린 만큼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게 보통 리필 키트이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에 리필 키트이 한 박스 더, 두 개가 더 들어가서 총 네 개의 리필 키트이 있습니다. 어디라고요? 우파몰이에요. 이 S클래스랑 거의 비슷한 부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야, 이거 마이바흐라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 휠, 이 불판 휠, 요런 휠에 대한 디자인이나 이 C필러 쪽에 있는 마이바흐 엠블럼 정도가 큰 차이가 있는데요. 워낙 비슷한 디자인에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어, 야, 이거 뭔가 마이바흐의 느낌을 좀 살릴 수 없나? 좀 살리면 어떨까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투톤 컬러죠. 이 투톤 컬러 옵션인데 이 옵션 가격이 무려 이천만 원이에요. 어.
그러면 이게 지금 원래 기본 색은 지금 검은색인 거예요?
음. 흰색.
흰색이에요.
흰색에 요게 검은색이 들어간 거지.
근데 제가 좀 아까 의아했던 게 차 문을 열어보면 검은색이에요.
어. 어. 잠깐만, 지, 지, 진짜야? 어, 그러네? 어, 이거 보통 안에가 검은색이면 이 검은색 차거든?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이 흰색이 옵션인가? 이것도 등록증에 보면은, 등록증에 보면은, 아, 이거 갑자기 미궁에 빠져드는 것 같아.
그래서 아까 약간 본네트 열었을 때는 본네트가 검은색이더라고요, 안에가.
아, 그게 검은색 베이스에 흰색깔 아닌데 상식적으로? 그럼 검은색에 이제 흰색을 옵션으로, 너 옵션을 넣어봤어야 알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휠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이 마이바흐 휠 보면은 마차 휠이라고도 하죠. 일명 마차 휠이라고도 하는데요. 요 이 들어가 있는 이 마차 휠이 이전 세대 S클래스 육오공에 들어가 있었던 그 마차 휠의 디자인과 비슷한 게 거의 똑같죠? 어, 똑같은 게 이번 오팔공에 적용이 됩니다. 자, 이거 보면은 처음에 제가 이 마차휠을 봤을 때, 아, 이거 너무 무슨 뭐 삼겹살 구워 먹는 고기 솥뚜껑 같이 생겼다. 어? 이게 뭐냐, 너무 투박하다 했는데요. 제가 이 차의 진면목을 몰랐던 것 뿐이에요. 옆에 보면은 에스 오팔공의 휠이 있지만 굉장히 스포티하고 약간 샤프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요거 돌아다니면은 와, 휠 예쁘다라는 이야기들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어디 봐도 굉장히 예쁜 그런 휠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스포티한 느낌을 물씬 풍겨낸다면요, S, 그냥 일반 S 아니죠. 마이바흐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중후하면서도 위압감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거 실제로 돌아다녔을 때 내 뒤에 쫓아왔어요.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무서워요. 뒤에, 뒤에 쫓아가기 무서운 위압감이 있어요.
그렇죠. 그 위압감이, 그 위험감이라고도 하죠. 빡 그 포스라는 걸 보여주는데요. 이 마차 휠이 굉장히 중후하면서도 무게감 있는 느낌을 줍니다. 이 휠 디자인이라는 게 그 자동차 외관의 디자인의 큰 포인트를 자랑합니다. 그 그런 얘기 있잖아요. 좀 차에 포스감 있거나 좀 다른 느낌 주고 싶으면 휠 바꾸라고. 휠 하나만 바꿔도 완전 느낌 자체가 달라져요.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무게감 있는 디자인을 바꾸는데요. 이 마차 휠이 옛날에는 진짜 안 이뻤거든요. 근데 이게 좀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되게 좋아요. 이 휠 디자인을. 예쁘다고. 그러니까 화려하지만 튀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진짜 저도 별로였는데 나이 들었나 봐요. 별로 이게 이뻐요, 이게 이뻐요. 솔직히 신과장은. 어, 선택한다면 옵션으로.
저는 아직까지는 저거.
그렇지, 그, 그게 바뀌는 거야. 나도 옛날에 저거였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훨씬 예뻐. 다르더라. 와, 고급스럽다. 휠 디자인 좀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뀐 부분이 또 뭐가 있나 봤더니, 아, 요 이 B필러도 다르네요. 지금 S클래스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알겠지만 A필러부터 C필러까지 이 부분은 동일하게 크롬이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이 B필러 이 부분은 일반 에스 오팔공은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갔는데요. 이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마이바흐는 마이바흐 마크가 이만한 게 박혀가지고 지하 주차장에서 마이바흐를 탈 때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달라요. 얘가 무려 십팔 센티미터가 더 깁니다. 어? 욕한 거 아니에요. 이 악플러 자식들. 하고 싶은 말 많지만 여기까지 할게요. 자, 어쨌든 십팔 센티미터가 더 길어서 굉장히 긴 전장과 넓은 휠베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S클래스 오팔공도 에스 삼오공과 사백 디 디젤 라인업은 short body예요. 진짜 좁아요. 근데 이 오백과 오팔공 가솔린 라인은 long body입니다. 근데 그 long body보다도 이 마이바흐는 십팔 센티미터가 더 길어요. 그래서 이 마크 이쪽에 보면은 마이바흐 모델에는 이 마크가 여기 붙어 있거든요. 근데 요거 그냥 S클래스 모델 사시는 분들이 여기 마크 하나 붙여놓는데, 요거 달라진 거는 이 뒤에 이 열 유리가 에스 오팔공도 길긴 길지만 여기가 이렇게 좀 평평하게 끊겨요. 조금 더 더 직각으로 끊기면은 마이바흐, 좀 더 이렇게 슬림하게 끊기면 그냥 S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다른 점은 바로 이 뒷좌석 공간이죠. 여기 보면은 문이 열리는 게 똑같지만 닫히는 건 자동입니다. 요거 롤스로이스는 많이 봤죠? 이 문이 닫히는 것도 자동이고요. 실내에서 열고 닫는 것도 마이바흐는 자동입니다. 와, 이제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디테일이 많이 다르네요. 이 안에 문 열었을 때 투톤 컬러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이 지금 트렁크 컬러 지금 완전 다르죠? 이뿐만 아니라 디퓨저 봐봐요. 이쪽 하단부에 보면은 이 머플러 팁 주변이 블랙이에요. 블랙. 그치? 차체색이 달라요. 여기 위에 블랙이랑 이 밑에가 블랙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뭔가 좀 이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이 좀 더 더 무게감 있고 그 뒤에는 조금 더 더 날렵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했더니만 여기 블랙 그리고 이 디퓨저 부분이 여기 투톤이에요. 여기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위에만 씌우는 게 아니라 밑에 하단부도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죠. 다릅니다. 그리고 이 밑에 하단부에 크롬 라인이 이 조금 더 더 디퓨저 커요. 물론 에스 오팔공에도 이 밑에가 지금 이 동일하게 흰색으로 컬러가 포인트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조금 작습니다. 좀 작고 이 디퓨저가 밑으로 쭉 빠져 있는 반면에 이 에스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가 디퓨저가 조금 더 더 크게 해가지고 훨씬 더 더 와일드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그 듀얼 머플러 느낌을 좀 냈는데 그 느낌이 어디에 있었냐면 이게 더블유 이십일의 에스 육백 long body 모델에 이 머플러 팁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형은 아니고 세로형으로 됐었는데 약간 듀얼 머플러에 좀 머플러 팁이 네 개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줬거든요. 물론 에이엠지는 완전 네 개로 이렇게 머플러 팁이 나오는데 요 에스 육백 long body 모델의 머플러 팁도 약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뒷좌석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넓은 실내 공간이에요. 에스 오팔공도 굉장히 넓긴 한데 그보다도 한 단계 더 넓은 그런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인 구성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마크가 마이바흐 마크가 달려 있고요. 굉장히 넓은데 요거 리무진 시트 요거 알죠? 앞으로 쭉 해가지고 시트 자체 이 열에 탑승했던 상급자가 좀 더 편하게 탈 수 있게 시트를 만들어 주는 거죠. 요거 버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쭉 넘어가는데 여기 진짜 거의 그냥 광활한 대륙이에요. 굉장히 넓죠? 요, 어, 굉장히 넓고요. 마사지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근데 이게 좀 움직이는 게 조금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살짝 그 여유로운 마음으로 이거를 이제 작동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태블릿 하나 더 있죠. 이런 식으로 패드를 이용해 가지고 이 태블릿도 사용할 수 있고요. 완성. 그리고 이제 이 문을 열 수 있는 버튼이 바로 여기 있어요. 이게 오팔공 기본 모델과 마이바흐의 가장 큰 차이점이죠. 이전 세대 마이바흐는 이게 빠져 있어요. 이게 이번 신형 마이바흐 때부터 들어간 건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근데 옆에 차가 있는데 문이 팡 열려버리면 문콕이 나잖아요. 게다가 얘가 또 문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 차도 망가지지만 옆에 서 있는 차는 그냥 아예 박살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걸 조절할 수 있게 이 누르면 누르는 만큼만 열려요. 이런 식으로.
딱 조절이 되는 거죠. 닫는 거는 이렇게 당기면 문이 닫힙니다. 생각보다 차이가 좀 있어요. 그리고 버튼을 통해서 다시 시트를 조절하면 되고요. 그 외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에 운전석에서 문을 뒤로 이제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그냥 일반 에스 오백팔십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문을 열 수 있는 버튼들이 아무것도 없고요. 이렇게 보이면 선루프 요거는 다 비슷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뒷 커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뒷좌석 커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예 다 완벽하게 가려지는 건 아니지만 여기 뒷 커튼 하나만으로도 이 실내가 거의 안 보여요. 지금 틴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 지금 이 안에가 보이는 거지, 뭐 옅은 틴팅 하나 정도만 해도 이 뒷좌석에 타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뒷좌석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하나 의아한 게 거울이 없는 거는 좀 의아합니다. 어쨌든 얘는 지금 거울이 없어요. 에스 오백팔십으로 가죠. 일반 에스 오백팔십도 굉장히 넓어요. 이 뒷좌석을 좀 뒤로 이렇게 당겨놨는데도 여유가 있죠. 요게 근데 short body 모델인 뭐 디젤 라인업이죠. 에스 삼오공과 에스 사백은 살짝 좁거든요. 근데 long body 모델인 가솔린 모델들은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확실히 마이바흐를 타고 요거 타서 그런지 좁네. 좁아요. 아, 좀 이게 아쉽기는 합니다. 이거 이렇게 느낌을 이렇게 받을 줄 몰랐는데 확실히 사람이 이제 간사하다고 저 넓은 걸 좀 타고 다녔다가 요거 좀 좁은 거 좀 타니까 좀 좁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들기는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뒷좌석 여기 탑승하는 분이 조금 더 편하게 탈 수 있게 시트가 바뀌어요. 이게 지금 천천히 올라가는 게 저 헤드레스트, 이 헤드레스트도 앞으로 접혀서 이 뒤쪽에 탑승자가 조금 더 더 편안하게 전방의 시야도 답답하지 않게 좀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살짝 위로 올라가면서 디스플레이가 한눈에 들어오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바흐는 요 신발을 신고 타도 여기 앞에가 안 닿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들어질까봐 발을 좀 들고 있긴 한데 S 그냥 일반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발이 닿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얘는 이 뒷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이 없어요. S클래스 기본에서 가장 상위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문을 그냥 열고 닫아야 되는 그런 좀 불편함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저거 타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 좀 불, 조금 그러긴 하네요. 자, 그리고 운전석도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 밑에 페달이 마이바흐 로고가 박힌 크롬 페달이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이 마이바흐 전용 계기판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주행을 빠르게 한번 떠나보도록 할까요? 가시죠. 주행에서 생각보다 큰 차이점이 느껴지는데요. 물론 뭐 육천만 원의 이상의 금액이 느껴지는 건 아니고요. 마이바흐 전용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엔진이 바뀐다든지 그런 건 아니고요. 다 동일한 게 들어가지만 세팅에 대한 차이가 조금은 있어요. 일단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에스 오백팔십보다는 조금 더 더 부드러운 세팅을 가지고 있어요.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에스 오백팔십도 굉장히 부드럽고 편한데 이 마이바흐가 붙었다고 더 편해진다는 게 말이 돼? 그리고 같은 엔진이라며, 그리고 같은 서스펜션, 같은 미션인데 그게 가능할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세팅의 차이만으로도 승차감이나 주행감이 확 바뀌어요. 이전에 우리가 이천 년대 초반 차들, 국산차, 뭐 에쿠스, 모피러스, 비에이치 제네시스라든지 이런 차들 이야기할 때 물서스다, 뭐 물쇼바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 느낌이 이 마이바흐에 살짝 조금 나요. 그리고 S클래스 하면은 생각나는 거, 뭐 옵션이긴 하지만 그 rear axle, 뒷바퀴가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뱀처럼 움직이게 가능하는 그 rear axle이 얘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그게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운전자의 그 느낌이 전달이 많이 안 돼요. 저는 처음에 이 옵션이 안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이거 빠져 있겠구나 했는데 핸들 돌려보니까 돌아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전장의 S클래스 일반 모델보다는 십팔 센티미터가 길잖아요. 고속이나 이런 스포티한 주행보다는 모든 포커스가 편안하게 맞춰져 있는 거죠. 같은 스펙이라도 느껴지는 그 분위기, 뭐 주행감 이런 부분이 마이바흐가 확실히 좀 더 부드럽고 편하고 하긴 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악셀의 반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일반 에스 오팔공보다는 조금 더 더 부드럽고 묵직해요. 부드럽고 묵직하다라는 이야기가 이 보통 이런 플래그십 모델들이 운전을 했을 때 악셀의 반응이 좀 바로바로 안 오고 부드럽고 쭉 밀어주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마찬가지로 마이바흐도 일반 에스 오팔공보다는 이 악셀을 밟았을 때 반응 속도가 조금 더 느리지만 힘있게 부드럽게 밀어줘요. 이런 식으로 느끼죠? 요거 에스 오팔공과 차이 생각보다 커요. 에스 오팔공은 악셀 밟거나 브레이크 밟거나 그러면 그냥 팍팍팍팍 이렇게 쓰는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악셀 밟아도 부드럽게, 브레이크를 밟아도 부드럽게, 이런 느낌의 많은 포커스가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를 보면은 좀 달라진 부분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컴포트, 스포츠, Individual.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스포티한 주행을 이 마이바흐를 타고 하진 않기 때문에 스포츠 플러스를 굳이 넣을 필요가 없었는지 스포츠 플러스를 빼놓고 마이바흐 전용 모드가 있어요. 이 모드를 바꾸게 되면 훨씬 더 더 부드럽고요. 이 단 출발이라고 여러분도 들어보셨어요? 조금 더 더 부드럽고 좀 편한 주행을 위해서 이 단 출발이 됩니다. 그러니까 악셀을 밟았을 때 일 단 해가지고 꿀렁하면서 이렇게 튀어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이 단의 그 힘있고 부드럽게 나가는 컴포트 모드보다는 조금 더 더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훨씬 더 더 조용해요. S클래스도 물론 굉장히 조용합니다. 하지만 이 마이바흐 역시도 훨씬 더 조용하죠. 제가 이제 운전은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이 열의 느낌도 제가 느껴봤을 때 과연 차이가 많이 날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열도 그 이 승차감 부분에 있어서 뭐 요철이라든지 방지턱을 지나간다든지 뭐 이런 노면이 안 좋은 곳을 지나가게 되면은 어 좀 이렇게 너무 물렁한 느낌을 주게 되면 그, 아, 이거 멀미가 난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 마이바흐가 좀 물렁물렁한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뒷좌석에 타면 살짝 그 멀미 아닌 멀미가? 아, 물론 이게 이제 제가 좋은 차를 뭐 워낙 많이 이 뒷좌석에 안 타봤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근데 이게 좀 익숙해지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들긴 하겠죠. 그 멀미가 나는 게 이 승차감 때문에 멀미가 나는 게 아니라 뭐 타봤어야 어, 적응이 안 돼서 멀미가 나는 거겠지.
저, 적응이 안 돼서.
솔직히 편하게 오질나게 편하지. 여기 뒤에 차면요 진짜 그 세상 만사 편합니다. 나는 솔직히 진짜 편했던 게 있어. 승차감이 아니라 그냥 내가 이 뒷좌석에 딱 탔을 때 편하고 만족했다, 만족스럽다 라고 느낀 거.
뭐예요?
카니발 사 인승.
아.
그 사람이 타고 다녔을 때 편하게 느낄 수 있는 그 금액대의 차가 있어요. 근데 이런 차는 아무리 편하고 좋아도 편하지가 않아. 어, 이 차가 상전인 것 같아. 카니발 사 인승 같은 거 얼마나 편해. 뭐 발 마사지기도 있고 막 냉장고도 있어서 콜라 하나씩 꺼내 먹고, 어? 티비 저기 미러링 해가지고 티비 틀고. 아휴, 물론 내가 이런 뒷좌석에 탈 날이 있으려나 모르겠다. 그러니까 일반 에스 오백팔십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가시죠. S클래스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좀 젊어졌다, 이런 이야기는 다들 많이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고요. 외관 디자인도 굉장히 젊어졌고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젊어지고 뭐 새로운 기능들도 정말 굉장히 많아졌죠. 이전 S클래스 뭐 더블유 이십이 뭐 요 정도 나왔던 세대 S클래스는 진짜 그 아빠 차? 혹은 뭐 사장님 차, 좀 범접할 수 없는 그 좀 아우라가 있었지만 그 아우라의 한편에 그 나이 드신 분들이 타는 차다라는 그 느낌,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잖아요. 주행하는 퍼포먼스 역시도 비슷했어요. 제가 옛날에 그 에스 오백을 한번 운전해 본 적이 있어요. 에스 오백 long body를 한번 내가 운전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 느낌이 와, 이거 무슨 진짜 반응이나 이런 게 그 마이바흐를 딱 탔을 때 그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 세팅이 이 에스 오백, 에스 육백 그 더블유 이십이에 그 들어갔던 그 세팅 느낌이 마이바흐 지금 있는 그 느낌으로 똑같아요. 비슷해요. 근데 지금 타고 있는 에스 오백팔십 일반 모델의 그런 세팅은요, 이전에 탔었던 조금 스포티한 그런 차들의 세팅이 이번 에스 오백팔십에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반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 브레이크를 밟으면 팍팍팍팍 꽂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느낌으로 느껴지죠?
그리고 악셀을 밟아도 조금 더 더 마이바흐보다는 그런 움직임이라든지 반응이 빠르다는 거를 운전자는 느낄 수가 있어요. 잔진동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둘 다 이런 그 불필요한 잔진동은 게 올라오지 않고 좀 무마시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전체적인 그 세팅의 느낌은 훨씬 더 더 에스 오백팔십 일반 모델이 조금 더 더 탄탄하게 되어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얘도 물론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세팅을 해놨어요. 일반 세단, 그러니까 일반 E클래스, C클래스 비교도 요거랑 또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우리는 마이바흐와 일반 에스 오백팔십 비교하잖아요. 두 대를 비교했을 때는 그 차이가 이 E클래스의 느낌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야, 근데 이거 감성 자체 느낌 다르다. 그 마이바흐 거 보면 본넷이 그 상어의 등 지느러미처럼 혹은 뭐 그 돌고래 그 등처럼 약간 이렇게 올록 솟아있잖아. 그게 뭔가 좀 자부심처럼 내 어깨를 올라가게 하는 그런 느낌처럼 뭔가 좀 느낌이 있었는데 그 없으니까 조금 심심하긴 하다. 이런 작은 디테일.
음, 그렇네요, 진짜.
그렇지 않냐? 이거 나만 느끼는 거 아니지?
뭔가 좀 갑자기 밋밋해진 느낌.
어, 아니 마이바흐 탈 때는 뭔가 진짜 웅장했어, 차가. 야, 나 마이바흐 타고 있다면서 승차감도 부드럽고 그냥 이 전체적인 움직임이 마이바흐는 웅장해요. 이제 좀 거부들은 뭐 이렇게 짜질구리한 거 그냥 반응도 안 하고 그냥 묵직하잖아. 그 느낌이 딱 마이바흐에 나요. 자, 그리고 모드의 변화도 지금 보면은 마이바흐는 총 네 가지 있었잖아요. 얘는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Individual, 스포츠 플러스, 그 다음에 스포츠, 그리고 컴포트와 에코 모드가 있는 거죠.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에코 모드와 스포츠 플러스가 빠지고 마이바흐 모드가 들어갑니다. 뭐 솔직히 마이바흐 타는데 연비 신경 안 쓴다 그건가? 근데 이 스포츠 모드가 생각보다 차이 커요. 제가 이제 가장 싫어하는 게 이런 모드에 대한 변화가 알피엠만 조금 조정해주고 아무것도 안 건드는 거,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S클래스는 그 각 모드에 대한 변화가 뚜렷해요. 컴포트 모드에서는 컴포트 모드에 대한 거, 에코 모드는 에코, 그리고 늙은 코는 늙은 코만의 그런 좀 모드에 대한 변화가 좀 뚜렷하다고. 늙은 코. 벤츠도 바보가 아닌 이상 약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야, 스포티한 주행은 칠 시리즈가 더 좋아, S클래스는 노땅이나 타는 차야, 이거 그냥 재미도 없어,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텐데, 그런 걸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번 신형 S클래스는 주행감 부분에 있어서 스포츠 모드가 생각보다 일품이에요. 어째 괜찮아요. 어, 그리고 악셀 이렇게 밟았을 때 이거야, 이, 이, 이 차이야, 이 세팅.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보통 스포츠카나 이런 좀 달리는 차들에게 이런 좀 반응, 악셀 밟았을 때 즉각적인 반응, 브레이크 밟았을 때 팍팍 꽂는 느낌, 요게 이제 나 좀 달리는 차들 세팅이거든. 근데 요게 스포츠 모드에서는 바로 더 확 티가 나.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좀 확실히 많이 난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네요. 자, 내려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일반 S클래스와 마이바흐 S클래스를 두 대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야, 이거 비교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 팔천만 원이나 더 금액을 더 주고 이 차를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이런 감성적인 측면 뭐 이런 부분일 수도 있지만 이 마이바흐에 들어가 있는 이런 기능들과 옵션, 그리고 이 세팅이 진짜 플래그십에 맞는, 그리고 마이바흐라는 브랜드에 걸맞는 그런 최상급의 럭셔리를 보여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요거 그리고 뭐 작은 디테일이에요. 뭐 이런 뭐 크롬 라인들 안 들어가 있죠. 뭐 이거 지금 문 열 때 손잡이가 이렇게 팝업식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때 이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불빛이 이렇게 나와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좀 차이가 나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롤스로이스 고스트랑 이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어떤 느낌의 차이냐면 이 롤스로이스 고스트랑 비교하면 경쾌해요. 그 정도 차이입니다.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유 없이 비싼 애들은 그 많이 판매가 안 됩니다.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께 영상 마무리 드렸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우파 들어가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형, 지박엔 됐대.
왜? 나?
나
구라노.
진짜로 전화 왔어.
사진 찍어서 보내봐.
사진 찍은 게 아니라 전화가 왔다니까. 형이 전화해봐.
아, 네. 알았다, 전화해볼게.
아,
그 무조건 사라.
아니, 그러니까 현금이 없어서 그래.
아, 내가 해줄게.
통장은. 전화해봐.
어.
쥐박이까지?
와, 이거 뭐 개소리야. 구라 같은데? 그치?
진짜 같은데요?
어, 롤 됐어?
네, 저.